갈화 감사 유강훈입니다. 오늘 제이 회 갈화 왕새우 축제에 오신 관광객 여러분, 국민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또한 오실 것을 환영합니다. 아, 축제일이 지난 이십사일과 이십오일이었지만 태풍으로 인해서 오늘로 변경되었습니다. 저는 이번 왕새우 축제 추진위원장이며 갈화 어촌계장 차홍영입니다. 축제장을 찾아주신 관광객과 국민께 다시 한번 감사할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제이 회 왕새우 축제는 갈화 어촌계와 주민들이 중심이 되어 부여면의 협조로 행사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우리 갈화마을은 옛부터 사람 살기 좋은 곳으로 유명하며 이순신 장군의 마지막 전투의 충결이 살아 숨쉬는 가름포 앞바다를 가슴에 품고 있는 지역입니다. 주민들의 단합된 도전정신으로 양식장을 운영하면서 실패와 성공이란 목표로 운영해오던 중 열대성의 강한 왕새우 양식에 성공하여 오늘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주민들의 소득과 연계하여 갈화마을을 전국에 알리는 남해 대표 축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축제가 여러분의 도움으로 성황리에 끝날 수 있도록 협조하여 주시기 바라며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 행사를 위해 고생하신 마을 주민님께도 고생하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남해 명품 축제를 만들기 위해서 어, 또 각오도 이렇게 해주셨는데 대한민국 때는 대한민국의 명품 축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패 남해 천박사 대표 강진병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힘써왔으며 특히 제이 회 남해 보물섬 갈화 왕새우축제 제반시설공사에 열과성을 다해 축제의 성공적인 개최에 기여한 공이 지대하므로 그 고마운 뜻을 이 패에 새겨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 갈화 어촌계원 일동. 감사합니다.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아...
오늘 제이 회 갈화 왕새우 축제를 축하드립니다. 이 양식장에 있어서 왕새우가 길어진 것이 아니고 오랜 세월 동안 실패를 거듭하고 또 마을 주민들께서 고생을 하시고 또 작년에 이어서 오늘 이 축제까지 많은 공을 들였기 때문에 이렇게 성공적인 축제가 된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더 성공적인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박종길 의장님 또 유경환 도의원님과 같이 의논을 해서 축제를 한건 더 발전시키고 마을 주민들의 소득도 올리는 그런 방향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이 회 갈화 왕새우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아, 제가 오늘 요 인사 어, 축사를 하는 것보다 이 지역에 또 우리 군의원들이 또 계십니다. 그래서 축사를 군의원 두 분께 그리 하도록 그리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이번 축제가 두 번째 축제입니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말 와서 보니까 정말 알차게 준비를 잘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시설도 그렇고 여러 가지 또 프로그램 구성도 그렇고 이렇게 일 년 동안에 이렇게 예, 발전할 수 있었을까 하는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에, 부디 이 축제가 우리 그 남해 우리 갈화 왕새우를 전국에 예, 홍보하고 또 어, 이 새우를 판매해서 우리 그 주민들의 소득의 증대에 크게 도움이 되는 예, 돈 버는 축제, 명품 축제로 발전해 나가시기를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저녁 하루 맛있는 새우 많이 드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쏠리 어, 태풍으로 우리 갈화 제이 회 왕새우 축제가 일주일이 늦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차홍영 계장을 비롯한 어, 우리 갈화 주민 여러분들이 합심해서 이렇게 성대하게 어, 축제장을 만들어 주신 데에서 깊은 감사를 드리고, 또 오늘 어, 기관장님들 또 내 기민 여러분들 이렇게 함께 자리를 해서 고개 숙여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즐겁고 재미있게 어, 노시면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정영란 군의원, 이주홍 군의원님, 전현옥 군의원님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군의원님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이 회 보물섬 남해 갈화 왕새우 축제 갈화 왕새우 남해를 날다 어, 개막을 선언합니다. 제이 회 보물섬 남해 갈화 왕새우 축제 갈화 왕새우 남해를 날다 개막을 선언합니다.
오방색의 아름다운 풍선이 아, 더 맛이 있는 갈화 왕새우 축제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박수! 격식 차리지 않고요. 예, 정말 자유로운 가운데서 예, 일단은 우리 내빈 우리 여러분들 예, 숫자만큼 저희가 좀 선물을 네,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물은 지역민들한테 드리는 선물은 아닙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주민등록상 거주지가 예, 여기가 아닌 먼 곳에서 오셨다. 예, 양심적으로 예, 뭐 차로 한 시간 이상 걸린 곳에서 오셨다. 그런데 우리 식구 다섯 명이 아니면 다섯 명 다 나오면 안 돼요. 한 명만. 어디? 의령. 의령. 서울. 아우, 서울이세요? 서울이요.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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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각자 같은 식구 아니죠? 같은 식구면 안 돼요, 이거. 같은 식구면 안 됩니다. 어디요? 부산. 진주. 부산. 아마. 고성. 또. 장령. 장령. 장원. 가만. 자, 줄 서보세요. 서른다섯 분까지 드립니다. 아, 경기도 용인. 아우, 먼 곳에서 오셨네. 네, 또. 강원도 동래. 강원도네요. 아이고, 강원도에서 오셨네. 춘천 나오세요. 아, 같은 데는 안 돼. 한, 구미. 여기 단체 몇, 몇 명? 아우, 사십 명. 그럼 사십 명을 대표해서 혼자 나오셔야 돼요. 예, 사십 명 대표해서. 예, 예, 여기는 다섯 명 오셨어요. 어디서 오는데? 남해에서. 다섯 명, 확실히 다섯 명. 예, 다섯 명 갖고는 안 되는데 빨리 불러. 우리 군수님과 선물을 받으신 분은 특별히 아마 신문에 나올 것 같아요. 네, 보도자료에. 이쁘게 생긴 사람. 네, 유명해지고 싶은 사람. 어머, 여기가 막 들어드네요, 군수님. 어디서 왔습니까? 일단, 자, 일단, 일단, 일단 화면을 봐주세요. 잠깐만요. 네, 감사합니다. 의장님하고, 아이고, 여기 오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자, 사, 사진을 봐주세요. 자, 우리 도의원님. 아우, 잠깐만요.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네, 가족사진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자, 어느 분이신가요? 아유, 소방서장님. 네. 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은 저희들이 다 웬만하면 찍고, 아, 저분한테, 저분한테, 아, 이, 아, 이분이 받으려고 그러는데 이분한테, 아, 계속 계시니까. 어느 계십니까? 아유, 농협지부장님 감사합니다. 자, 사진 찍어드립니다. 봐주시고요. 네. 자. 아유, 남해대학 총장님. 아유, 의미 있습니다. 받아주십시오. 총장님에게도 박수 한번 해주세요. 네. 아, 남해 문화원장님. 자, 우리 지역의 역사와 어를 또 가르치는 문화원장님에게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문화위원장님, 문화원장님도 인사드리고 또 여러분들 선물을 받고, 이게 바로 내민송입니다. 아, 남해군의회 의장님이요? 의원. 의원님. 네. 아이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우리 군의원님. 네, 우리 군의원님께서 직접. 네, 아유, 고맙습니다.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군의원님. 네, 우리 여동천 군의원님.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아, 우리 군의원님. 네, 감사합니다. 겸손하세요. 네, 우리 군의원님. 네, 성함이. 아유, 우리 군의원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 한번 찍으세요. 우리 군의원님과 언제 이런 기회가 있나요? 수영.
그 대선 최일칼 우리 그 양식하시는 분들 방어제 신나를 만드는 회사 사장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협장입니다. 예, 시협장님. 감사합니다.
예, 군의원입니다.
아, 네, 우리 군의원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축제가 어디 있습니까?
국민연금지사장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자, 예, 이렇게 소개도 하고 선물도 드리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딱 봐도 눈 마시고. 네. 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주홍 의원님. 네, 이주홍 의원님. 감사합니다. 예, 유성식 조합장님. 예, 유성식 조합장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최종열 추청장님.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새로운 인연이네요. 아, 하진영 남해 농협장님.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산림조합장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있습니다. 아, 수산사무소장님, 네, 감사합니다. 모든 협의회장님, 어미. 아, 의원명 발전협의회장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악수하시고. 아, 파출소, 아, 고현면 파출소장님, 언제나 우리 치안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한국국토정보 사장님, 네, 상당히 직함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현면 이장단장입니다.
아, 우리 이장 단장님, 네. 아, 이장 단장님 감사합니다. 아, 우리 지역구, 어, 정현욱, 우리 군 지역구 군의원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이고, 우리 주택추진위원장님, 아이고, 친구하고 또 부킹을 하시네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동자. 여기는 우리 선생님, 면장님, 예, 예, 아이고, 유병태, 우리 면장님, 고용 면장님, 딱 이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디?
동나라 이장님.
아이고, 우리 이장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자, 이제, 자, 우리 면장님께서 예, 일괄 나눠드리겠습니다. 아, 이제 없어요?